김해시 청소년지원센터 김해시 꿈드림에서는 칠암도서관 등 일곱 곳에서 자기계발 프로그램인 보통의 작가, 감성 한 스푼의 작품 전시회를 일월에서 이월까지 이 개월간 운영합니다. 프로그램은 학교 밖 청소년들의 정서를 순화하고 자신감과 성취감 함양을 위해 관내 학교 밖 청소년을 대상으로 육 개월에 걸쳐 진행되었으며 학교 밖 청소년들의 일상과 생각을 담은 글과 그림을 책으로 완성하여 전시회를 엽니다. 전시회는 김해시 청소년상담복지센터, 칠암도서관, 김해도서관 등에서 운영되며 유튜브를 이용한 온라인 전시회도 계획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해시 청소년지원센터 관계자는 이번 전시회를 통해 학교 밖 청소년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해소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며 앞으로도 학교 밖 청소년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자랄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